뀨짱의 거꾸로 과학교실 시작합니다. 오늘의 배움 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 여기를 봤고요. 오늘은 지권의 층상 구조와 그 특징에 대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지구 내부는 도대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땅을 파면 될까요? 자, 땅을 판다고 해도 한계가 있겠죠. 어떻게 그렇게 깊숙이 팔 수 있겠어요? 그죠? 우리 지구 내부는 바로 지진파란 걸 이용해서 알 수 있습니다. 이 지진파라는 것은 나중에 여러분이 더 자세히 배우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그냥 아, 그런 느-, 그런 게 있나 보다. 그냥 이 정도 느낌만 보면 됩니다. 자, 지진파라고 하는 것은 지진이 발생할 때 사방으로 전달되는 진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런데 이 진동은 물질에 따라 전달되는 속도가 다릅니다. 즉, 고체냐 액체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전달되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 지진파를 분석해보면 속도가 갑자기 바뀌는 그런 공간이 나와요. 그런 그래프가 나와요. 그 바뀌는 부분이 바로 아, 여기는 뭔가 층이 있나 보다. 지구 내부에서 이런 속도가 갑자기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프가 쭉 가다가 확 떨어진다든지 막 이렇게 요런 구간이 있으면은 아, 층이 이루어져 있구나. 그래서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구 안에서 다른 층으로 바뀐다. 이렇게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구 내부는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 자, 바로 요렇게 이 그림처럼 생겼습니다. 지구의 제일 바깥쪽에는 이제 지각이라고 불리는 우리가 밟고 있는 땅이 있고요. 그 안에 들어가면 맨틀이라고 불리는 게 있고, 그 안에는 핵이란 게 있습니다. 근데 핵은 외핵과 내핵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자, 우리 지각을 먼저 볼까요? 자, 지각 같은 경우는 지금 두께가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대륙 지각과 해양 지각으로 구분됩니다. 대륙 지각은 우리가 밟고 있는 땅, 해양 지각은 바다를 이야기합니다. 이때 대륙 지각이 대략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고요. 두께가. 해양 지각은 약 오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지각은 우리가 알다시피 여러 가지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고체 상태입니다. 자, 이 지각 삼십오 킬로미터를 지나가면은 자, 여기서부터 지금 요렇게 보는 거예요. 자, 지각에 요 삼십오 킬로미터를 지나가면은 그 다음 맨틀이란 게 나오는데 그때 여기 이제 경계가 되는 면이 있겠죠. 맨틀과 지각의 경계를 우리는 모호로비치치 불연속면 또는 모호면이라고 부릅니다. 모호로비치치라고 하는 과학자가 찾아낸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불연속면 아래 보면 맨틀이란 게 나옵니다. 맨틀은 지각 아래에서부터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의 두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구 전체 부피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구에서 맨틀이 바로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지각보다 무거운 물질로 구성되어 있어 고체 상태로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체는 그냥 고체가 아니고 유동성이 있는, 살짝 움직일 수 있는 고체 상태입니다. 이건 뒤에서 자세히 언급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요. 중요한 게 하나 나왔어요. 지금 우리가 지각보다 무거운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했죠? 자, 이 지각에서부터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점점 물질이 무거워집니다. 왜냐? 무거운 거는 가라앉으니까. 가벼운 거는 위로 뜨고 무거운 건 가라앉으니까. 자, 자세한 거는 나중에 아마 잘 배우게 될 겁니다. 자, 그렇게 맨틀을 지나면 그 다음 외핵이 나오죠? 자, 외핵과 맨틀의 경계면을 우리는 구텐베르크 불연속면이라고 합니다. 자, 역시 예상대로 구텐베르크라고 하는 과학자가 찾아낸 겁니다. 자, 외핵 같은 경우는 깊이가 이천구백 킬로미터, 여기 아까 맨틀의 깊이였죠. 이천구백에서 오천백 킬로미터까지. 그럼 대략 한 이, 이천이백? 이천이백 정도의 두께를 갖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외핵은 우리가 액체 상태로 추정하고 있고요. 철과 니켈 등 무거운 물질로 구성되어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 외핵을 지나면 내핵이 나오죠. 외핵과 내핵의 경계면을 레만 불연속면, 레만이라는 과학자가 발견했습니다. 자, 이 내핵은 깊이 약 오천백부터 지구 중심까지를 이루고 있고요. 고체 상태로 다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철과 니켈 등 무거운 물질로 구성이 되어 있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일단 간단하게만 보면은 결국에는 지각에서부터 내핵으로 갈수록 무거워진다. 여기선 가벼웠는데 여기로 가면 무거워진다. 그렇게 알 수 있고요. 지각은 고체, 맨틀도 고체, 외핵은 액체, 내핵은 고체구나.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